자, 19번. 자, 로그 6에 15가 A야. A. 그 다음에 로그 12에 18이 B야. 그 다음에 로그 25에 24를 구하라 그랬는데 25는 5의 제곱이지. 2분의 1 로그 5에 24 이렇게 되잖아요. 24는 8, 3, 24지. 2분의 1 로그 5에 2의 세제곱 더하기 로그 5의 3. 맞냐? 그러니까 로그 5의 2하고 로그 5의 3만 구하면 요거 되겠지? 근데 얘들은 다 보니까 여기 6, 2 곱하기 3, 로그 5의 2, 뭐 로그 5의 3, 로그 5의 2, 로그 5의 3 되지? 얘는 15니까 3 곱하기 5. 밑이 5인 로그로 바꿔보면 다 로그 5의 2와 로그 5의 3으로 다 표현이 가능할 것 같아. 얘도 마찬가지야. 12하고 18 있으니까. 정리해볼게. 밑변환 공식을 하겠다 이 말이야. A는 로그 5의 6이잖아. 6 뭐야? 2 곱하기 3. 그 다음에 로그 5의 3 곱하기 5. 이렇게. 그러면 여기는 뭐야? 얘는 로그 5의 2, 로그 5의 2 더하기 로그 5의 3, 로그 5의 3 플러스 1. 이렇게. 됐냐? 자, 분자 양변에 로그 5의 2, 로그 5의 3을 곱하면 a 로그 5의 2 플러스 a 로그 5의 3은 로그 5의 3 플러스 1 이렇게 돼요. 그러면 얘 넘겨서 정리하면 a 로그 5의 2 플러스 a 마이너스 1 로그 5의 3은 1 이렇게 돼요. 얘가 a 정리한 거야. B 정리할게. B는 로그 5의 12, 4, 3, 10이니까 2의 제곱 곱하기 3, 로그 5의 2, 9, 18이니까 3의 제곱 이렇게.
이걸 정리를 하면 2 로그 5의 2 더하기 로그 5의 3 로그 5의 2 2 로그 5의 3 이렇게 이거 곱하면 2 2b 로그 5의 2 플러스 b 로그 5의 3 는 로그 5의 2 플러스 2 로그 5의 3 이렇게 됐지? 자, 넘겨서 정리하면 2b-1 로그 5의 2 그 다음에 플러스 b-2 로그 5의 3은 0 이렇게 되지. 만약 있잖아, 지금 이렇게 해서 뭘 구하냐면 아까 우리 로그 5의 2하고 로그 5의 3을 구해야 돼. 얘하고 얘하고 연립을 해서 구하는 거야. 연립을 해서. 연립을 어떻게 하냐. 로그 5의 2를 구하고 싶으면 여기에다가 a를 곱하고 a를 곱하고 a를 곱해. 네. 그 다음에 이 식에다가는 b, 2b-1을 곱하는 거야. 자, a, 2b-1 로그 5의 2 플러스 a-1 2b-1 로그 5의 2는 로그 5의 3이냐? 여기가 3은 뭐냐 이거?
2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어떻게 할래? 빼야겠지. 여기 두 식을 빼보면 여기하고 여기가 같잖아. 없어지겠지? 얘에서 얘를 뺀다. 로그 5에 3으로 묶어버리면 돼. 묶어버리면 봐봐, 2 ab 마이너스 2a, 여기는 2ab 마이너스 2ab, 마이너스 a니까 플러스 a, 마이너스 2b니까 플러스 2b, 마이너스 1 로그 5의 3은 마이너스 2b 플러스 1 이렇게 되지. 그지? 그러니까 로그 5의 3은 로그 5의 3은 뭐냐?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A 플러스 2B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2B 플러스 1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얘를 이제 어디다 대입하냐면 여기다 대입을 해.
어,
자, 여기 H 지워버릴게. H 지워버릴게. 자, 이거 넘겨서 2b-1로 나누면 되잖아. 그지? 자, 2b-1 로그 5의 2는 얘 넘겨서 b-2로 b-2를 곱해야겠네. 그지? 얘를 넘기면 플러스가 되겠지, 부호가. 그러면 야, 여기 봐봐, 여기 보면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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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니까 얘가 AB 플러스 A 마이너스 2B 플러스 1 2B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붙이고 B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잖아. 그지? 얘랑 얘랑 없어지지. 그래서 로그 5의 2가 구해져. 됐니? 로그 5의 2에다가 뭘 곱해야 돼? 2분의 3 곱해야지. 예, 여기다 3을 곱해야 돼, 3을. 자, 그러니까 이제 답은 뭐냐? 앞에 2분의 1 있고 여기다 3 곱해야 된다. 자, AB 플러스 A 마이너스 2B 플러스 1에다가 3을 곱하면 마이너스 3B, 3을 곱하면 여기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니까 플러스 2 되잖아. 플러스 6이 되겠지. 예, 3을 곱했어, 여기다. 그 다음에 얘를 그대로 써, 얘를 B, 요거 뭐냐, 로그 5의 3 그대로 더해야 되잖아. 얘를 그대로 쓰는데 내가 여기 분자 분모에다 마이너스를 여기 붙여놨어, 지금. 그러니까 여기가 뭐가 되겠어? 2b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 됐어? 이게 정답이야. 그러면 딱 한 번 더 쓰고 마무리해버리게. 2 AB 플러스 A 마이너스 2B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5 이렇게 끝.
어.